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욥기 육 장 전체인데요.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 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있겠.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 같이 여김이니라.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럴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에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놋쇠겠느냐. 함께 읽습니다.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오늘 본문은 이제 앞선 본문들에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했었던 이야기들에 대해서 욥이 반문을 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엘리바스는 욥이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어, 너의 죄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이제 그러면서 어, 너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를 벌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억울함을 가지고 있는 욥이 엘리바스에 대해서 대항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어, 엘리바스는 일종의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도덕적인 율법적인 잣대를 가지고 욥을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어, 엘리바스의 비판에도 좀 모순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 앞에서 다 죄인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너나 할 것 없이 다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바스의 주장에 따르면은 모든 사람들이 살면서 고난을 당하고 있어야 정상인 것이죠. 그러니까 모두에게 적용되어야 할 이 죄인이라는 잣대가 그냥 단순히 도덕적인 이유로 이제 욥에게만 유난히 강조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전 본문 안에서 좀 살펴봤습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는 뭐냐면 욥기는 욥을 처음부터 의로운 자로 정의를 하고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일 장에서 보면 욥은 흠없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그래서 엘리바스가 욥에게 너는 죄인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 그래서 죄인이기 때문에 벌을 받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 성경에서 욥에 대해서 처음부터 정의하고 있는 것과는 또 다른 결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욥기는 일종의 권선징악적인 징계를 말하는 성경은 아닐 것입니다.
아, 물론 이 본문 안에서 욥의 실수도 있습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자신을 끝까지 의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엘리바스가 욥을 비판했던 그 결 안에서는 이것도 조금 잘못된 이야기이죠. 어, 성경에서 욥을 의롭다, 정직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욥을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뿐이지 욥 스스로도 하나님 앞에서 어, 나는 의롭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는 없는 것이죠. 어, 아무튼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욥은 친구들에게 지금 너희들이 하는 어, 나에게 하는 비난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멈춰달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이 비난을 멈춰달라는 것을 보니까요, 뭐 나는 의롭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다 이런 얘기를 하기는 하지만 좀 이렇게 가만히 보다 보면은 그냥 정말 욥 자신이 너무 힘들어서 하는 말처럼 보이는 거죠. 일 절부터 보면은요, 욥은 자신을 둘러싼 고통에 대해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은요, 이 고통에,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의 무게를 달아보면 바닷가의 모래보다도 무겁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바닷가의 모래가 얼마나 무겁겠습니까? 그걸 측정할 수도 없을 만큼의 그런 무게 아닙니까? 그런데 계산도 안 되는 그런 무게인데 고통이 그것보다 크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고통이 얼마나 헤아릴 수 없겠다, 없다는 그런 이야기겠습니까? 그리고 이 고통보다 차라리 그냥 하나님이 나를 죽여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육 장까지 욥의 상황을 정리해보자면요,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친구들로부터 버림을 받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은 철저하게 외톨이인 상황인 것이죠. 욥의 삶에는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 깜깜한 방에서 낙심하고 쓰러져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이 욥의 상황입니다. 여러분, 낙심한다라는 것, 어, 이거 정말 가장 무서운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이겨내야지라는 그 의지조차 꺾어버리는 것이 낙심 아닙니까? 그러니까 뭘 하고자 하는 의지 자체를 꺾어버리고 힘을 내고자 해도 힘이 나지 않게 하는 것이 낙심이죠. 욥도 하나님께서 왜 자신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는지를 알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도저히 알 길이 없으니 낙심한 것이죠. 거기에 친구들이 하는 말은 온통 욥을 더 낙심하게 하는 말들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욥의 낙심하는 상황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또 지금 이 자리에 낙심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어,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하고 또 무엇을 붙잡아야겠습니까? 여러분, 겟세마네에서 기도했던 예수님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음, 주님께서 그 자리에서 얼마나 많이 낙심하셨습니까? 철저하게 우리 주님은 혼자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무관심했고 아버지이신 하나님도 예수님을 외면하시는 순간에 예수님은 그 가장 어려운 낙심의 어, 장면에 어, 직면하셨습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시면서 차라리 이 잔이 지나가게 할 수는 없겠냐고까지 그렇게 기도하셨죠. 얼마나 낙심하셨겠습니까? 얼마나 소망이 보이지 않으셨겠습니까? 가장 낙심이 되는 순간에, 가장 두려운 순간에, 철저하게 버림받으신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인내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심으로 이 낙심의 순간들을 이겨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죽음이라는 가장 큰 낙심을 통과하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옆에 앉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요, 이 절망과 낙심, 그 사망 가운데 있으셨지만 모든 것들을 그대로 받아들이셨습니다. 그 십자가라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그대로 통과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모습이 낙심, 낙심이 가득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을 붙잡을 수 있는 유일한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없을 때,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께서 가장 낙심하셨던 그 순간에 무엇을 하셨는가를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통과할 수 없는 그 낙심을 통과하신 주님을 붙잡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낙심의 과정을 받아들이고 그 고통을 통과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붙잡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낙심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가 주님을 붙잡으려고 발버둥 치면 발버둥 칠수록, 우리가 이거, 이 상황을 통과하면 통과할수록 우리에게는 신앙적인 근육이 하나씩 하나씩 붙기 시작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으려고 그 곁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신음 그대로, 고통을 느끼고 있는 그 느낌 그대로, 때로는 이해 안 될지라도, 하나님 마음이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내가 주님을 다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주님 옆에 꼭 붙어서 그대로 그 고통을 통과해내야 합니다. 여러분, 낙심은요, 우리에게 한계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이 낙심입니다. 낙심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시겠다는 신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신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낙심하여 한계 가운데 부딪힌 우리를 만나기 원하시고 그 당, 너의 한계를 지금 나에게 가지고 오라고 우리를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낙심은요, 우리가, 우리에게 소망 없음은 주님 곁에 거하라는 주님의 초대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스스로의 낙심과 한계를 이겨내신 이 사건이 있어서 우리는 주님 곁에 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를 통과하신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 앞길을 걸어가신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십자가 위에서 낙심을 경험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이 낙심을 기쁨으로 바꾸시기 위해서 스스로 십자가 위에서 낙심과 소망 없음을 통과하시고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십자가를 붙들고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소망 없음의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어, 어떤 낙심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어, 하나님 말고는 붙잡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어떨 때는 하나님도 붙잡는 것이 어렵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조금만 힘을 내봅시다. 그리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내신 이 초대장에 우리가 기꺼이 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이 초대장, 어쩌면 가장 소망 없어 보이는 우리 삶에 새로운 소망을 제시할 수 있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계에 부딪혔다면, 낙심에 부딪혔다면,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 주님 붙잡으십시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유 없는 한계에 부딪히고 계십니까? 그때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이 낙심을 통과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음으로 붙잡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낙심해야 하는 상황들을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너무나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한계, 우리가 한계치에 다다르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갈팡질팡할 것입니다. 그때 낙심한 마음 그대로 그리스도께로 갑시다. 십자가를 붙잡고 그 십자가 아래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쏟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넘어가신 십자가라는 가장 큰 낙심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낙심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이 십자가의 위로가 우리 삶 가운데 새겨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또 우리의 삶이 녹록치 않습니다. 여전히 낙심과 소망 없는 모든 상황들 가운데에서 우리 스스로는 이겨낼 힘이 없어서 발버둥 칩니다. 어, 주님, 때로는 주님을 원망하기도 했고 때로는 나 자신을 원망하고 환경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러나 주님, 그렇게 해서 나아진 것이 내 삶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우리 안에서는 해결책을 찾을 수 없으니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만 붙잡고 늘어지려고 합니다. 주님, 주님을 붙잡는 그 우리의 손을 놓지 마시고 우리의 모든 낙심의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하셔서 우리의 모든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고 낙심 가운데 영원한 십자가의 소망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